사실 여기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아마 똑같은 생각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진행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국토종주라는 뜻깊은 행사를 진행하는데 거기에다가 기부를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요소들이 같이 녹아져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자전거를 타고 즐기는 것 외에 어떤 본인들이 그 어떤 기부라던가 다른 사람들이 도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의미들이 너무 너무 좋은 어떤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제가 즐거워서 하고 또 하나는 이거 하려고 그러면 간단한 일이 아니니까 평소에 사실 몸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거기다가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다른 분들한테 어떤 그 charity에 대한 리마인드를 해서 그분들도 그냥 기꺼이 참여해 주시고 그래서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에서 서울까지 530km를 자전거를 탄다는 게 정말 상상할 수가 없는데 안전운전하고 무사히 서울에 도착하시는 게 가장 제가 바라는 큰 바람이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행사에 꾸준히 참여해 주시면은 참 기부받는 단체 아이들이나 엄마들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이 행사를 주관하시게 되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의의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뜻깊었어요. 그래서 사실 살면서 마음 먹고 기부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런 걸 통해서 뭐랄까 좀 저 자신에 대한 인생도 좀 돌아보고, 그리고 팀원들 간의 친목도 같이 다져보고, 그리고 한 번도 달려보지 못했던 우리나라 땅이잖아요.
펑크도 저희 팀에서 4명 중에 2명이 펑크가 났고, 그리고 길을 좀 많이 헤맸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지체가 돼서 지금 좀 마음이 급해요. <laughs>
제가 낙차를 해가지고 중간에 치료를 받느라고 조금 페이스가 많이 늦어졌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주세요.
위하여. 위하여.
Challenging and meet some friends. And so we kind of feel that we cycle and we share also. That's the passion of cycling.
화이팅!
이 자전거를 4명이서 하면 타면 잘 타는 분도 계시고 또 못 타는 분도 계시고, 네 분이 타면 항상 도움을 주고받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 사회에도 능력이 좋은 사람도 있고 또 능력이 안 좋은 사람도 있고, 그래서 서로 그 사회 구성원끼리 도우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전거로 라이딩하면서 느낍니다.
자전거 기어가 문제가 생겨서 싱글 기어로 지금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열정, 땀을 통해서 나누는 그런 문화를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실어드리고자 정말 정성껏 생각하면서 쓴 그림과 글이거든요.
The engagement from the charities you can see, and how important this is to them and how proud they are of the fundraising and that.
자세 갖춰주고 특히 피팅이 좀 돼 있어야 부상 없이.
네네. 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좀 부상이 많아서 오늘 이제 이틀째 날 됐을 때 좀 기권자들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이 행사가 더욱더 커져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네네.